변호사 이제 일하시면서 힘들으셨던 좀 진상 손님 있으신지.
음, 음, 음. 하, 휴지 없어, 진짜로? 그러니까 많죠. 너무 많죠. 사실 뭐 되게 힘든 직업이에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하루에 뭐 적게는 삼십 통, 많게는 백 통까지도 와요. 정말 많이 오는데 그 백 통, 오케이, 백 통보다 너무 심하다. 뭐 오십 통이라고 칩시다. 좋은 일로 전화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왜? 그런 직업이야 원래. 만약에 어떤 사람한테 되게 오랜만에 전화 왔단 말이에요. 어, 예, 형님 뭐 잘 계세요? 야, 잘했으면 내가 너한테 왜 전화를 하겠니? 그게 맞는 거야. 그게 우리 직업이야. 무슨 일이 터졌고 그 일로 그 사람은 힘들어하고 그 자기 힘든 일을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변호사한테 연락을 하는 거예요. 응? 그 내가 요만큼 긁혔어, 만약에 요만큼 긁혔어. 그래가지고 상처형 오랜만에 이 정도가 아니라고요. 사실 소송, 뭐 법적 비와 일은 정말 그 사람들한테 중대하고 굉장히 힘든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맞이하는 저도 진짜 가벼운 일을 겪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맥락에서 보면은 소위 얘기하는 진상 손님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왜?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죽겠다라고 하니까. 응? 오죽하면 제가 심리치유센터를 지금 개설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겠습니까? 응? 진짜 힘든 사람이 많은 만큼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런 어떤 진상 손님도 비례해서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한 명을 특정해서 막 얘기하는 거는 옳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영상도 보실 수도 있잖아요. 전화 와가지고 야 내가 그 정도였어? 막 뭐 <laughs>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심리치료도 말씀하셨는데, 뭐 심리치료도 좀 자격증을 따셔서 뭐 하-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그런 건지.
음, 음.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 급 자격증이 있어요. 이제 상담사 일 급 자격증이 있는데 제가 직접적으로 뭐 상담을 해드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제 전문 교수님들이 계셔서 이제 그분들한테 이제 마음이 아픈 분들의 힐링은 맡기고 있고요. 심리치유센터를 개소하는 데 있어서 특별한 자격 요건이 필요하진 않아요. 변호사 로펌을 개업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변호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조금 특별해요. 변호사가 다른 사업을 할 때는, 다른 업을 영위할 때는 변호사협회에 신고를 하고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걸 이제 우리가 겸업 허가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겸업 허가 신청서를 써서 변호사협회에 제출을 했고, 거기서 승인이 떨어져서 심리치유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변호사 자격증은 한 번 따면 평생 유지가 되나요?
네.
아니면 이렇게 뭐 오 년, 십 년 이렇게 기한마다 연장을 해야 되는 건지.
음. 일단은 원칙적으로는 평생인데 어떤 경우에도 평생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징계라는 게 있거든요. 징계라는 게 있어서 우리가 막 굉장히 큰 사회적 비행위를 했거나 그로 인해서 어떤 처벌을 받거나 이런 어떤 문제가 크게 생겼을 때는 경우에 따라서는 징계 절차를 통해서 자격의 박탈도 가능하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변호사 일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고객, 손님이 있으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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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되게 많죠. 음, 지금 이제 생각해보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뭐, 우리는 이제 뭐 손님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는데, 어쨌든 의뢰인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는데, 아, 글쎄요. 뭐 진짜 제가 물론 뭐 담당은 아닙니다만, 예전 같은 경우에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분들 뭐 이렇게 뭐 워크숍 같은 데 가고 말씀 나눠보고 하면은 정말 그 살균제 한번 정말 몇십 년 전에, 십 년도 더 전에 잘못 사용해가지고 구매해서 쓰시면서 평생에 질병을 얻게 되고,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아이가 있어. 그래서 아이의 어떤 건강을 생각해가지고 엄마가 가습기 살균제를 산 거예요. 사가지고 아이는 약하고 면역력이 약하잖아. 엄마가 아이를 위해서 틀었는데 아이가 그로 인해서 피해를 봤어요. 혹은 뭐 어머니, 아버지 자책을 하신단 말이에요. 내가 그때 사지 않았다면 내 아이들이 뭐 부모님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이런 거를 보면서 음 글쎄요. 뭐 물론 제가 만나는 모든 개개인들의 사건이 하나하나가 다 가볍다고 절대 얘기할 수 없는 사건들이지만 음, 그런 부분이 기억에 남아요. 음, 음, 음.
음, 안타까운 참 그 사건이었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의뢰인의 특징 중에서 흔히 얘기하는 이제 돈이 많은 부자와 좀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제 서민층이라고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거에 차이가 있나요?
네. 음, 음,
어떤 의뢰를 할 때 어떤 사건의 차이라든지 그런 분들의 그런 차이가 있는지.
음, 음, 음. 아우, 당연히 있죠. 이거는 당연히 있죠. 저도 이제 변호사 업을 운영하다 보면은 보여요. 대충 뭐 점쟁이는 아닙니다만 있는데? 있는데? 이런 사람이 있고, 진짜 어려운데 억울한 상황에 처해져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모르겠습니다. 뭐 저는 뭐 어쨌든 제가 대표고 제 맘이에요. 얼마를 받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뭐 같은 사건, 비슷한 사건이라고 해도 경우에 따라서 정말 어려우신 분들은 음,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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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이자 몇 개월 할부 뭐 이렇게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많이 사정을 봐드리는 경우도 있고 해요. 근데 조금 있다. 있는 거야. 있어 보여. 볼륨 엄청 커. 지금 사건 들어갈 거 몇십억 사건이야. 뭐, 뭐 내가 이만큼 불렀는데 뭐 비싸나 꼴 보기 싫잖아. 그래도 안 깎아준다고. 할부 없어, 할부. <laughs> 원래 우리 할부 안 받아. 근데 그런 사람도 그냥 안 받고. 그런 차이들이 있죠. 이거는 부자 서민의 차이? 라고 나눈다기보다는 개개인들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부자라고 해서 무조건 뭐, 아, 변호사 잘 부탁드리면 팍 주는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조금 그분들보다는 경제적 여유가 없는 분들이라고 해도 진짜, 아, 싼 게 비식덕이 아니니까는 뭐 이렇게 드릴 테니까 꼭 많이 신경 써주세요 이런 분들도 있고, 개개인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맨 처음에 이제 변호사 개업하시기 전에 직원으로도 일을 하셨을 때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어, 뭐, 이렇게 좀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데, 급여가 어떻게 됐는지 혹시 대충이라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음, 그죠. 음, 음. 일단은 이것도 정말 달라요. 정말 다르고 어디에서 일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데, 일단 뭐 저 같은 경우에 처음에 이제 수습으로 시작했고 무슨 이백만 원인가 받았어요. 이백만 원. 육 개월간 수습을 해야 되거든요. 이백만 원 받았는데 이제 뭐 수습 끝나고 뭐 그 회사에 계속 있는다라고 이제 생각하면은, 가정하면은 그래도 한 뭐 한 세후 팔백 조금 넘는 수준 뭐 이렇게는 받을 거예요 아마.
어, 직원으로 일을 해도, 음,
음. 네, 지금은 일해서 세후 팔백 뭐 조금 넘게 이렇게 하는 걸로 어, 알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무도 저한테 돈을 주지 않아요. 월급을 주지 않아. 내가 줘. 그러니까는 뭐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씩 이제 회사 규모나 이런 거에 따라서, 혹은 뭐 일의 경중이나 워라벨 이런 거에 따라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하죠. 어쨌든 제가 있었던 만약에 그곳을 계속 거기서 일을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그 정도 수준이 될 것 같고, 만약에 계속 더 연차가 쌓여서 일을 한다면 연봉 상승률은 다른 직종에 비해서 꽤 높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대표 변호사로 되셨을 때와 직원으로 일했을 때 이제 입장이 되게 다르실 것 같은데, 지금 어느 것이 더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음. 아우, 저는 예전으로 진짜 뭐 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월급의 두 배를 준다고 해도 저는 안 들어가요. 세 배를 준다고 하면 조금 모르겠어요. 네 배를 주면 갈 거야. <laughs> 네 배를 주면 갈 건데, 글쎄요. 어, 저도 개업을 고민했고, 음, 그러니까 대표가 되는 길에 대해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지만 결국에는 전혀 후회를 하지 않고 있어요. 저는 정말 이만큼도 후회를 하지 않고 있는데, 물론 당연히 이제 대표가 되면 굉장한 어깨가 무거워지고 책임감이 커지죠. 이십 일이 완전히 느낌이 달라져. 이전엔 이거였어. 이십 일이 됐어. 하, 통장에 딱 꽂히네, <laughs> 월급이. 기분이 좋은 날이잖아, 이십 일. 지금 이십 일은 어때? 십구 일은 잠 못 자. 왜? 빠져나가면 돼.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의 수입이 있었는지도 계산해봐야 돼. 응? 내가 고정적으로 나가는 그런 지출 같은 게 있을 거 아니까, 뭐 하다못해 사무실 임차료, 직원 월급들, 이제 이런 거 생각하면 이제 이십 일이 굉장히 달라졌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이십 일을 기다렸고 지금은 이십 일이 너무 싫어. 그렇지만 저는 다시 선택하라고 해도 지금과 같은 길을 선택할 것 같아요.
어, 아까 직원을 말씀하셨는데 현재 그럼 직원을 고용해서 이렇게 다른 변호사분을 쓰고 계신 건가요?
음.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를 도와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렇다고 해서 막 제가 지금 뭐 몇십 명을 거느리고 막 그건 아니지만 여러 분야에서 저를 도와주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뭐 하다못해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이제 뭐 유튜브를 편집해 주시는 이제 분도 계시니까 그분에 대한 이제 용역도 나가는 거고, 뭐 변호사도 변호사 업무에 있어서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이제 그분에 대한 수당도 나가는 거고, 제 이제 개인 일정이라든지 뭐 사무실 운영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또 맡아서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제 개인 일정 같은 거 재판 일정 관리해 주시는 분들도 그분 수당도 나가게 되는 거고, 전반적인 어떤 뭐 사무실 운영 이런 거에 관련해서 봐주시는 분들도 이제 나가고 그런 상황이에요. 음, 음.
변호사 하시면서 아, 난 이런 사람까지도 변호를 해봤다. 좀 특이했던 사람 있으신지.
음. 특이한 사람은 전 안 해요. 너무 특이하면 안 해. 왜 그러냐면 사실 저희도 인간이잖아요. 인간인데 음, 너무 억지를 피운다라든지 변호사 개인의 어떤 삶 같은 거는 뭐 전혀 존중해주지 않고 어, 자신의 어떤 편의만을 위해서 너무 이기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사건은 저는 그냥 엄청 멋지게 그냥 안 해요. 저는 안 해요. 다른 사람한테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지금 이런 식의 대답을 듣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 뭔가 누구를 찝어서 듣고 싶을 거야. 막 이런 경우 있어요. 얘기하다 생각난 건데 종교 지도자. 아, 근데 이거 안 돼. 얘기하면 안 돼. 왜냐면 이게 비밀 유지 그 의무가 있어가지고.
음,
근데 종교 지도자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두루뭉술하게 말씀드려야 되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아, 진짜 그 종교가 싫어져.
음,
<laughs> 저 안 믿고 싶어. 어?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이 저 모양 저 꼴인데, 응? 야, 어떻게 진짜 저 사람을 믿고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은 아, 정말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나는 그냥 저 종교 자체가 싫어지려고 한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새벽에 연락 오고 그런 경우도 있나요?
아우, 새벽에 연락 너무 많아요. 새벽에 연락 오는 경우가 백이면 백 그거야. 첫 번째 이제 음주, 음주운전 이게 제일 많고, 두 번째가 이제 폭행. 전화만 그냥 새벽이면 거의 다 그거야. 둘 중에 하나야. 음주는 어디 때려박고 막 어떻게 막 큰일 났어, 변호사님 살려주세요. 뭘 살려줘. <laughs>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싸움 나가지고 그런 경우에 새벽에 전화 오는 경우 많죠.
음,
많은데 뭐 많다고 하긴 좀 그렇겠다. 어쨌든 종종 있어.
음.
종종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처자식이 없기 때문에 받아줍니다. 네, 받아줘요. 그런 일들은 있다. 음.
음, 예전에 변호사님도 열정페이를 혹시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